요즘 인스타그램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이 짤, 성장기가 멈추지 않은 신현준 코를 류승룡이 극딜하는 이 영상 앞엔 갈소원이 숨어있다. 신현준이 7번 방의 선물을 7번 방의 기적이라고 잘못 말하자 류승룡이 이상해 자꾸 틀려 라고 말하는데 그 전 실수가 바로 갈소원의 이름을 길소원이라고 잘못 부른 것이다. 이후에 류승룡은 7번 방의 선물이라고 영화 제목을 정정해준 것에 더해 신현준의 코가 매년 자란다고 극딜을 넣는데 갈소원의 이름을 잘못 부른 것에 대한 귀여운 복수가 숨어있던 것이었다. 갈소원은 대한민국 배우 중 유일한 갈씨다. 남양 갈씨는 2015년 인구조사에서 2086명으로 집계됐을 정도로 매우 희귀한 성씨이다. 유명인으로는 정치인 갈상돈 정도만 있기 때문에 사실상 갈소원을 갈씨 홍보대사로 볼 수 있다. 2006년 서울 구로구에서 태어난 갈소원은 2012년 SBS 드라마 부탁해요 캡틴으로 데뷔했고 스크린은 7번 방의 선물이 아닌 돈의 맛에서 리니 역을 통해 데뷔했다. 현재 소속사는 YG엔터테인먼트이다. 갈소원은 7번 방의 선물 이예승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다. 당시 갈소원의 나이가 8살이었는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매우 뛰어난 연기력을 보여줬고 사실상 1000만 관객 흥행을 캐리했다고 볼 수 있다. 이 영화로 갈소원은 역대 최연소 대종상 여우주연상과 신인 여우상에 지명되며 일약 스타덤에 올랐다. 7번 방의 선물을 통해 영화계에서 이름을 알린 갈소원은 2017년 영화 물물교환에서 12살의 나이로 주연을 맡았다. 이후 미스터 주에도 출연해 주인공인 이성민의 외동딸 역할과 아기 고슴도치 내레이션을 맡는 등 영화계에서 꾸준히 활약을 하고 있다. 갈소원은 영화뿐 아니라 드라마에서도 맹활약 중이다. 특히 뛰어난 연기력을 바탕으로 수많은 주연급 배우의 아역을 맡고 있다. 내 딸 금사월에서 백진희의 아역을 맡았고 드라마 페스티벌 작품 중 하나인 내 인생의 혹에서 강혜정의 아역을 맡았다. 갈소원은 내 딸 금사월을 통해 2015년 MBC 연기대상에서 아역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비교적 최근작인 푸른 바다의 전설과 화유기에서는 각각 전지현과 오연서의 아역을 맡기도 했다. 그중 박신혜의 아역은 7번 방의 선물에서 한 번, 닥터스에서 한 번, 총 2번을 맡으며 리틀 박신혜로 거듭났다. 최근 사랑의 콜센타 연기의 신과 함께 특집에 출연했다. 김응수, 민우혁, 강은탁, 구혜선, 박진주 등이 출연한 이 특집에서 갈소원은 임영웅과 함께 행복을 주는 사람을 통해 100점 만점에 97점이라는 고득점을 받았다. 갈소원은 현재 중학교에서 아카펠라 동아리 마음에 속해 있고 2020년 9월 서울 드라마 어워즈에서 아역배우 왕석현, 김설과 함께 아마추어라는 노래로 무대를 꾸리기도 하는 등 노래에 상당한 관심과 실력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갈소원의 노래 실력은 복면가왕을 통해서도 드러났다. 역대 최연소 여자 참가자인 갈소원은 청순 만화 가면을 그 이름에 걸맞게 미세먼지가 모조리 피해간 듯한 꿀보이스를 뽐냈다. 1라운드에서는 명랑만화 동키즈의 재창과 무대를 꾸몄고 2라운드에서는 신승훈의 처음 그 느낌처럼을 부르며 주주클럽의 주다인과 맞붙었다. 들으면 나도 모르게 빨려 들어가는 미친 음색을 자랑하는데 출연진들이 목소리 너무 좋다를 연발할 정도다. 다소 연륜이 느껴지는 몸짓 덕분에 1라운드가 끝나고 50대 아니냐는 추측도 있었지만 개인기 타임에 세일러문 음악에 맞춰 수준급 댄스를 선보이며 의문을 종결시켰다.
복면가왕에서 보여준 댄스 실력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 10살 때 한 화보 촬영 당시 흥을 주체 못하고 계속 춤을 추는 바람에 카메라 감독이 소원아 진정해야 돼 라고 말할 정도로 댄스에 진심인 모습이다. 학교에서도 쉬는 시간만 되면 친구들과 댄스 타임을 가질 정도로 상당한 인싸력을 보유하고 있다. 노래, 춤뿐만 아니라 플루트를 연주하기도 하며 떡잎부터 남다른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준다. 한편 같이 연기하고 싶은 남자 배우로 김수현을 뽑았다. 갈소원은 초등학교 시절 배우 생활로 인해 홈스쿨링을 하다가 중학교는 제주도의 애월중학교를 진학했다. 갈소원의 어머니는 제주도 살이 선택에 대해 언젠가 아이가 지쳐있더라 라며 어린 나이에 갑작스레 얻은 유명세를 그 이유로 밝혔다. 제주도에서 갈소원은 청순하고 여리여리한 외모와 달리 액티비티를 상당히 선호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운동신경도 꽤 좋은 편인데 스쿠버 다이빙을 처음 함에도 불구하고 바로 수중으로 수직 하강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버킷리스트가 번지점프와 패러글라이딩이라고 한다. 한편 갈소원은 가수 강다니엘의 열렬한 팬이다. 강다니엘 포스터를 천장에 붙이고 생활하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강다니엘 얼굴을 보면서 모닝 인사를 한다. 그 외에도 카메라에 워너원 달력을 비추며 손가락 하트를 멈추지 않는 등 무한 워너원 사랑을 보여줬다. 갈소원의 외할머니는 꽤 유명한 작가이다. 1990년 베스트셀러 수필집인 빵점엄마 100점 일기의 작가 조원일이다. 작가 조원일은 손녀 갈소원에게 쓴 편지글을 여성 경향에 기고하기도 했다. 연재물의 형식으로 쓴 글인데 갈소원이 태어나기 전에 일어난 일부터 어머니가 제왕절개를 한 일, 목소리에 대한 칭찬 등 손녀딸에 대한 깊은 애정이 느껴진다. 이대로만 자라다오의 정석 갈소원. 어릴 적부터 이미 연기력은 물론 노래, 댄스까지 섭렵한 만능 배우인데요. 스크린과 안방에서는 물론 앨범 활동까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맑은 눈과 청아한 목소리로 연기면 연기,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어느 무대에서나 빛이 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별로였으면 싫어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